안녕하세요. 금일은 삼성중공업의 LNG 운반선 신개념 설계 개발 소식과 관련 내용을 전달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삼성중공업은 자사에서 개발한 신규 기술과 제품들을 소개하는 일명 기술 ROADSHOW를 가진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조선소에서 개최하는 기술 ROADSHOW는 회사 차원에서 다양한 새로운 기술과 제품을 개발한 이후 고객사들을 방문하여 소개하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이번에 삼성중공업이 기술 ROADSHOW를 가진 곳은 그리스이며 서른다섯 곳의 고객사들이 참여하였으며 이곳에서 소개한 기술들 중 LNG 운반선 관련 내용을 정리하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많이 건조되고 있는 십칠만 사천 큐빅미터급 LNG 운반선의 화물창은 네 개 카고 탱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개의 카고 탱커로 구성한 것은 십칠만 사천 큐빅미터급의 최적, 최고의 화물을 운송할 수 있도록 설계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 기술 ROADSHOW에서 선보인 세 개의 카고 탱커로 구성된 LNG 운반선은 네 개 화물창으로 구성된 운반선보다 효율을 높인 것입니다. 세 개의 카고 탱커로 구성된 LNG 화물창에 닿는 면적이 줄면서 기화율, boil-off rate, 이 오 퍼센트 이상 개선됐으며 화물창 각각에 필요한 장비와 부품 수 감소로 유지보수 비용을 크게 낮춘 것이 특징입니다. 이 설계 방식은 membrane 화물창 원천 기술사인 프랑스 지티티와 공동 개발해 영국 로이디선급으로부터 기술 인증 에이아이피를 획득한 것입니다. Membrane 카고 화물창의 특허를 보유한 지티티는 시장의 경쟁 우위를 유지하기 위하여 지속적으로 기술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삼성중공업의 ROADSHOW에서 발표한 세 개의 카고 탱커로 구성된 LNG 운반선 개념에 대하여는 지티티가 작년 시월경 디엔브이, 비브이 선급으로부터 에이아이피를 득한 것입니다. 삼성중공업은 이 같은 기술 개발로 타사 대비 LNG 운반선 수주 경쟁력을 높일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LNG 운반선의 membrane 카고 탱커 관련 기술은 전량 지티티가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관련 설계 변경 등에 대하여는 지티티의 승인이 필요한 것이 현실입니다. 앞에서 언급한 것과 같이 지티티가 세 개의 카고 탱커로 구성된 LNG 운반선 개념을 개발하고 조선소는 이 같은 개념을 실제 선박에 적용하는 설계를 개발하는 방식입니다. 다른 측면으로 보면 한국조선소는 지티티의 관련 기술을 이용하여 실제 선박을 설계하고 생산하여 장사를 하지만 지티티의 개념 설계를 현실화하여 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조선소가 실질적인 설계를 진행하지만 백만 불 이상의 로열티를 지불하고 있다는 것이 다소 불공정할 수 있지만 특허가 없으니 어쩔 수 없는 일인 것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세 개의 카고 탱커로 구성된 LNG 운반선의 구체적인 특성을 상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고 화물창 구성을 보면 카고 화물창 간에는 격벽 역할을 하는 cofferdam이 있으며 카고 화물창 내부에는 LNG를 이송 또는 화물창 구역에 접근할 수 있는 펌프 타워가 있습니다.
또한 각종 liquid and gas domes, 밸브, piping, 화물창의 LNG 레벨 계측을 위한 레이더 등이 설치됩니다. 만약 네 개의 화물창에서 세 개의 화물창으로 변경된다면 앞에서 언급한 화물창 구성 구조물, 설비 등이 불필요하므로 선박의 건조 비용을 낮출 수 있는 것과 건조 스케줄을 단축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입니다. LNG 운반선에서 제일 중요하다 할 수 있는 것은 LNG 화물의 기화율, 비오알입니다. 세 개의 LNG 화물창으로 구성된 선박은 LNG가 화물창에 닿는 면적이 줄면서 기화율, boil off rate, 이 오 퍼센트 이상 개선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삼성중공업이 LNG 화물창에 많이 적용하고 있는 cargo containment 시스템인 MARK III Flex는 네 개의 화물창 구성은 BOR 영 점 영팔오 퍼센트이며 세 개의 화물창 구성은 BOR 영 점 영팔공 퍼센트입니다. 하루에 LNG가 기회하여 오 퍼센트씩 가스로 변환된다면 화주 입장에서는 LNG 화물 온전히 운송할 수 없기 때문에 손실이 되는 것입니다. 최근에는 이 같은 손실을 줄이기 위하여 가스를 다시 액화시켜 화물창에 리턴시키는 재액화 장치를 많이 설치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성중공업의 기술 개발에 응원을 보냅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